우리가 인터넷을 하다 보면 비밀번호를 반드시 넣어야 되거든요. 그 비밀번호가 8자리 이상을 쳐야 되는데 그 8자리 중에서 한 자만 6자인데 6인지 8인지 모르겠다고 8로 아무리 해봐야 한 글자에서 조금만 틀려도 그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인터넷의 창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한 글자, 반 글자, 내가 생각하는 조금만의 오차만 있어도 그 비밀의 창은 열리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를 믿는 데 있어서 그렇게 정확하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대충 하려고 그래요. 야, 1, 2, 3, 4, 5, 6, 7인데 1, 3, 5, 7, 9로 하지 뭐. 아니면 1, 5, 7, 8, 9 하지 뭐. 이렇게 대충 하고 그냥 대충 숫자 개수나 맞추고 아니면 앞뒤 뒤죽박죽 중에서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그런 신앙생활 속에서는 절대 능력이 나타나지도 않거니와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사셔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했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실 일이 있어서 부르신 거예요. 군대 갔으면 자기 직무에 맞게 일을 해야 돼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장이면 과장 다 와야 되고 전무면 전무 다 와야 돼요. 사장이 가서 막 사장이 가가지고 그 공장에 들어가가지고 애들 그 밑에 제일 신입사원 들어오는 데 가서 그 일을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다른 그 과장이나 계장이나 그 조장한테 맡기고 사장은 사장이 할 일이 있는 거예요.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시민들하고 만나서 차 한잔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사실은 그런 거 하는 거 아닙니다. 대통령은 국정에 대해서 이 국제적으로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은 지자체 장들이 하는 거예요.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어머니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지금은 다 윤희로 돼가지고 막 섞여가지고 뒤죽박죽 짬뽕이 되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구별할 것은 구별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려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도 틀린 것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이라도 변개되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일점일획도 다르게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오늘도 600만 명, 700만 명의 성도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과연 정말 말씀대로 사는 성도가 몇 프로나 되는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그냥 이렇게 모여서 그저 마음이 좀 편안하고 저 좋은 말씀 듣고 아이고 오늘 한 시간 예배 드렸으니까 한 주간 주님께서 지켜주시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지켜주시긴 하지만 그것이 언제까지 어떻게 갈지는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 자식이 잘못해서 사랑하듯이 사랑하고 있을 뿐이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은 하나도 하지 못하고 계속 delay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를 자녀 삼으셔서 불쌍하게는 보지만 하나님이 원하고자 하는 일은 하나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정체가 돼 있고 성도들의 믿음이 정체돼 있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고 교회가 쑥대밭이 되고 성도들의 마음이 피폐해져가며 그리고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되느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그랬어요. 소금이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되느냐. 길가에 버려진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길가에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 교회가 밟히고 있어요? 그냥 버려져만 있어요? 여러분, 지금 성도들이 목사가 장로가 권사가 그냥 길가에 버려져만 있어요? 밟히고 있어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게 누구 때문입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는 믿어요. 교회는 다녀요. 성경책은 가지고 다녀요. 근데 말씀대로 살지를 않으니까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냥 교회만 댕길 뿐이지 예수를 믿는 게 아닌 것이죠. 오늘 여러분, 저는 감히 말합니다. 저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100% 살지 못하지만 제가 선포할 수 있는 건 제가 못 사니까 여러분 같이 못 삽시다. 제가 그렇게 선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받은 그대로 선포하는 자이고, 그리고 또 내가 잘 못해서 하나님 앞에 징계받는 것은 또 내 개인의 문제예요. 그러나 내가 못한다고 해서 여러분 같이 못합시다. 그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바로 전해야 될 그 사명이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하라고 저를 불렀기 때문에 저는 말씀 그대로 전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듣고 행하는 것은 또한 여러분의 몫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불렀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